어떤 거냐면 산의 꼭대기에 내가 목표예요. 저기 가는 게 목표야. 자, 지금부터 갑니다 하면 발끝을 보고 가잖아. 발 바로 앞을 보고 가죠. 계속 발을 바로 앞을 보고 가다 보면 나중에 가는 것에 대해서 잊어버려. 가고 있는지 마는 건지도 잊어버리고 그냥 계속 가. 이게 상당히 집중이 많이 된 상태예요. 그럼 힘이 붙어서 계속 가요. 지치지도 않아, 진짜로. 지치지도 않고 계속 가다가 막 가다가 그냥 정상을 안 보고 계속 가면 어떻게 돼요? 정말 잘 갈 수 있어요? 문득 멈춰서 제대로 왔나? 이렇게 둘러봐야 돼. 원래 정상이 여기였는데 와다 보니까 이쪽으로 된 거야, 정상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일, 이쪽 정상일 때 일로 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어 이쪽이었네? 그럼 방향 틀고 자 시작해서 여기 계속 가다가 또 중간에 문득 보고 어디로 갔나? 잘 왔나? 왔나? 여긴가? 그치? 아 힘드니까 물 한 모금 맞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요 문득 서서 자기 자리를 보는 거, 이게 관이거든. 이때 여유가 생기는 거야. 이 여유가 있어야 제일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이 돼요. 제일 빠르게. 왜? 집중하다 보면 눈앞만 보다 보면 정상이 안 보여요. 길도 어딘지 나는 바르게 가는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이상하게 가 있어. 분명히 그렇게 돼 있어. 나중에 보면 일하다가 보면 나중에 자기, 자기도 모르게 오버해서 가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그걸 딱 알아차려야 돼. 그러면 그걸 빨리 접고 방향을 틀던가 아니면 거기서 멈춰서 이제 몸을 추스리든가 뭔가 쉬어가지고 다시 생각을 정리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게 방향을 훨씬 잘 잡고 빨리 잡아. 진짜로 그래요, 진짜로. 그래서 그게 되게 필요한 거거든. 근데 그거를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서현 씨는 삼 차 정도 됐으면 어느 정도 그거에 대한 가닥이 있을 거거든요. 잡은, 잡, 가닥을 잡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일하는 거에 쓰면 되는 거야. 쓰면. 만약에 오늘 얘기한 것처럼 해서 진행, 진행을 다음 주에 했다고 하면 다음 주는 똑같이 어느 정도 일을 했다고 해도 많이 달라질 거라고 보여져요. 제가 볼 때.